여기는 주문한 메뉴가 로봇을 통해서 와요. 여기 보니까 로봇이 다니는 길이 있네요. 굉장히 신기한데요. 제가 주문한 게 돈가스인데요. 로봇이 도착하였습니다. 음식을 내려주시고 화면을 터치하라고 돼 있네요. 음식을 내리고 화면을 요거로 그냥 터치하라는 건가? 복귀를 시작. 아, 신기하다. 아, 오, 신기한데요?
문 올라오네.
아, 문이, 저쪽으로 가네요? 오, 신기하다. 주문한 메뉴인데요. 요거는 연돈 치즈 돈가스에다가 이게 후라이드 치킨이에요. 음식이 다 수제고요. 맛있어 보이죠? 자, 연돈 치즈 돈가스인데요. 요게 치즈가 들어있다라고 해서 지금 좀 잘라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연돈 치즈 돈가스, 치즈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자, 음식이 이렇게 로봇을 통해서 도착한다는 것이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는데요. 좋은데요? 로봇이 도착했습니다. 음식을 내려주시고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복귀를 하더라고요. 신기해요. 복귀를 시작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굉장히 신기하죠? 로봇이 지나갑니다. 전부 지나갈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헬퍼 로보틱스. 참 신기해요. 자, 주문한 요리 이제 요게 마지막인데요. 파인애플이에요.
주문하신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음식을 내려주시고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참 볼 때마다 신기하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이제 왼쪽으로도 가고 오른쪽으로도 가고. 주문한 요리가 다 나왔는데요. 요거는 프라이드 치킨인데 순살이에요. 순살에다가 양념 소스, 그리고 케찹, 떡하고 감자도 같이 나오고요. 요거는 파인애플인데요. 맛있겠죠? 그리고 버터구이 오징어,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주문해봤는데요. 마요네즈, 간장, 청양고추, 그리고 땅콩에다가 김까지 같이 나오고요. 요건 치즈 돈가스, 연돈 치즈 돈가스요. 연돈 치즈 돈가스 저는 못 먹어봤는데 치즈가 엄청 많이 가득 들어있어요. 연돈은 정말 국내에서 완전 히트를 쳤잖아요. 부드러운 돼지고기 등심에다가 치즈를 가득 넣어서 엄청나게 유명한데요. 연돈 치즈 돈가스처럼 만든 이 돈가스가 갓 튀겨내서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하고 치즈도 쭉쭉 늘어나는데요. 크기도 상당히 커서 볼륨감도 좋아요. 맛있네요.
자, 통통한 오징어를 버터에다가 볶아서 내니까 맛있죠? 이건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거니까요. 마요네즈, 간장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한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자, 파인애플 좋아하는데요. 파인애플은 상큼하니까 언제나 주문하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썰은 요 모양도 예쁘고요. 맛있겠어요? 자, 노원역에 있는 반란인데요. 반란 같은 경우에는 150평에 최대 수용 인원이 150명 정도 가능한 굉장히 대형 술집이에요. 내부 인테리어가 아주 근사하고요. 매장이 넓어서 회식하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룸이 보면은 룸별로 테마가 다 있고요. 조명이나 이런 것들도 다 달라서 룸 잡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아주 고급스럽죠? 여기는 <clears throat> 청담동이라든가 강남의 인테리어예요. 이게 헌팅 술집 있잖아요. 강남 쪽에 가면은 많거든요. 꼭 그런 곳 같아요. 아주 근사하고요. 이게 가구나 이런 것들도 고급스럽고 멋있는데요? 샹들리에 smoking zone도 있고요. 룸별로 있어서 방해받지 않고 모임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아주 넓죠? 자, 반란의 메뉴인데요. 제일 처음은 빙수 and 과일 가능하고요. 빙수하고 과일이 있어서 좋네요. 그리고 시그니처 직화 요리의 반란 해서 치킨 파스타, mashed potato, 숯불치킨, 바베큐 플래터, 삼겹과 짜파구리, 불닭볶음면, 그리고 떡볶이 있고요. 떡볶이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네요. 요리 and 볶음, 감바스, 파스타, egg in hell, 찹스테이크, 카레 우동 이런 것도 있고요. 치즈 옥수수 전에다가 매콤 치즈 닭발, 콩불, 굉장히 요리가 다양한데요. 차돌 숙주볶음, 야채 순대볶음, 해물볶음 우동, 그리고 양식 샐러드에는 부라타 치즈, 치킨 텐더, 크림새우 있고요. 탕도 여러 가지 있어요. 가격이 상당히 이렇게 저렴해요. 오뎅전골, 조개 파스타, 나가사키, 짬뽕 나베, 부대찌개, 해장 두부, 명란스프, <clears throat> 마른 안주로는 버터구이, 반건조 오징어 있고요. 튀김, meat cheese fries, butter garlic potato, 3대 치킨 후라이, 오코노미야끼, 버팔로봉, 라구 소세지 감튀, 연돈 치즈 돈가스, 모듬새우 튀김, 그리고 사리 있고요. 공깃밥, 주먹밥, 막국수, 라면 사리. 주류도 가격이 싸요. 하이볼이 엄청 다양하게 있고요. 가격이 참 싸네요. 그리고 이런 와인 준비되어 있고요. 예거마이스터 같은 양주도 있어요. 아구아도 있네요. 데킬라 샷 이벤트 2,000원. 그리고 음료수 다양하게 있고 생맥도 싸요. 4,000원이네요. 420cc. 크림 생맥주 가능하고요. 그리고 소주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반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쪽 강남 쪽에 가면은 하이볼이라든가 칵테일을 주문했을 때 이 전문 얼음을 사용을 하는데요. 반란에서도 왕얼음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반란은 참 좋은 게 평소에는 이렇게 투명한 문인데요. 프라이빗 버튼이 있어서 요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은 것을 신경을 썼죠. 반란 같은 경우에는 이 프라이빗한 룸에서 즐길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메뉴판에서 보면은 톡 기능이 있어요. 나중에는 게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가능한데요. 이게 어떤 거죠? 톡하기?
이게 다른 테이블이랑 뭐 1대1 톡도 있고 단체 톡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룸으로 돼 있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멀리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걸로 다 친하게 바로바로 이렇게 연락하면서 이렇게 합석도 같이 하고 얘기도 이제 이런 걸로 들어가서 이렇게 테이블 번호 있어가지고 이런 걸로 톡 요청해가지고 거기 테이블이랑 또 대화도 하고 술도 같이 먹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네. 네. 아하. 네. 나중에는 이제 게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고요. 참 신기하죠? 톡 기능이 있다는 게 상당히 좀 신기한데요. 저는 13번 룸에게 호감도 표시하고 톡도 지금 신청을 해봤어요. 여기 지금 안녕하세요 라고 제가 질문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톡을 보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참 신기하네요. 아주 좋은데요. 헌팅을 할 수도 있는 헌팅 포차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재밌네요.